존맛!
자, 여기 지금 포테토칩을 먹고 있는 회색 풍선과 저 세모입니다.
못 먹겠지?
자, 일단은 여러분들 한번 다시 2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1부 보고 와주세요, 제발. 자, 이번에 한번 누가 나올지 한번 예상해보시다. 전에나 마을 중에. <laughs> 지금?
응.
지금, 오케이. 랜덤.
애가 되게 유명하다.
그거 맞지? 오이랑 그거. <laughs> 아, 프리!
왜?
이번 판 저쪽해, 그냥. <laughs>
아, 똥냄새!
바로 니킹 날려버리기.
너 근데 이거 프리한테 있잖아? 뭐, 너는 명예가 같게요. 나 하지만.
맞아, 자네 그냥.
아, 그만 좀 쳐자, 개빡.
라라라라라라라라. 아, 자네요, 됐고. 아유, 뭐, 루이지한테 원한 있나요, 쟤? 피야, 뭐해! <laughs> 아, 프리 너무 약해요, 진짜.
자살 택하였습니다.
피겨스케이트. 아니, 쟤 무슨 아니야, 저거 피겨스케이트야, 저거.
아, 존맛!
아유,
이씨.
난리 떠세요, 아주. 네, 뭐, 캐릭터 다 얻었죠, 지금.
아!
아, 맵을 랜덤으로 할게요.
존맛!
하지마.
씨발!
자, 이번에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동으로. 그거 하면 안 돼. 디디콩 그거 하면 안 돼. 네, 고르세요. 네.
그럴 적 없어,
누군데요?
소닉이요.
소닉이요. 니 원하는 걸 대놓고 찍네, 이 녀석이. <laughs> 니가 저거 나왔는데? 안녕, 디디콩. 얘, 니 기술 뭐였더라? 뭐야, 이게?
응? 뭐?
오, 이게 좋은데? 오, 이거 좋은데?
그거 내가 그냥 차에 부딪혀서 그런 거야.
아, 처음에 됐어. 이동해, 이 녀석아, 빨리 이동해. 얘 좀 이상한데요? 이 미스터 게이머치 얘 왜 이래? 아이고, 잘 가라. 아이고. 아이고, 나도 또 한 대 때려주고, 오, 내가 맞았다. 뭔가 막, 미스터 게이머치 이게 진짜 뭐하는 캐릭터지?
그냥 랜덤이야, 그냥.
아니, 근데,
브롤스타즈 같은 데로 치면 체스터 같은 거.
체스터,
오, 왜 차가 나 살려요?
아깝네요!
아, 까비요!
뭐해!
아, 차가 그냥 나가 죽어.
뭐해! 니가 치우고 있어요. 네.
아, 로드킬! 나는 로드킬 싫어요!
고라니야, 이게 무슨?
얘가 고라니.
잘 가.
봤지?
하늘 위로 떨어져서 공격! 하늘 위로.
자, 우리 한번 바나나 콘지 저거. 저 바나나 저거. 로드킬. 네.
야, 나 이거 일부가 아니라 이거 나 1부 진짜 처음 봤고.
이거 2부에서 바로 신맵 나와버리는 우리 회색 풍선 유튜브 클라스! 내려가요!
어, 잠깐만! 야!
로드킬 로드킬.
야, 무슨 치는 게 어디?
로드킬 미쳤냐고. 아, 나 근데 저 혼자 죽을 뻔했어, 나도. It's our game and watch. 네.
아니, 차가 묻었어.
아니, 나도 그래서 죽을 뻔했다고, 나도. 빨리 왜 골라, 그리고.
아, 정말
아, 진짜 맛있어?
응.
근데 나, 조심해서 못 봐.
뭐 먹겠지?
네, 아무튼. 자, 다음 한번 골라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진짜 얘 나와야 돼. 오리버? 오리마? 오케이, 오케이.
음, 음, 음,
오리마 아니야? 아,
음.
오케이. 디디콩 나오나요? 졸라 빨리.
아니, 지금 한 손에는 과자지고.
이거 안 맞네. 아하, 이거 참. 아, 또 쟤야? 아, 또 형이야? 폭스 나왔더니 저번에. 아, 쟤야 또? 아, 저거야? 아, 유도탄.
유도탄?
우와!
와, 까비!
저 일로와, 이 녀석아, 일로와, 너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, 튀었어, 저거. 튀었다, 저거. 안 돼!
이런 말이지.
저리가 이 녀석, 어. 다 바로 끝쳤죠, 저거. 유도탄.
아니지?
헤야!
오케이, 다 쳤다.
일로와. 일로와. 아, 잠깐만! 아, 뻘궁. 오!
뭐하노?
뭐야? 누구세요? 아야. 아이, 멀었어요. 어우. 오.
아, 뜨거, 뜨거.
아, 얼어, 얼어, 너무 추워. 아, 그만해라.
너 어차피 다리도 못 챙기지? 이지야!
어디가?
아, 잠깐만.
어, 빨고? 이거 이러면 다시 자리가 생겼어요. 우와. 파이야! 뻘궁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우쭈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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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니, 반대. 아니, 아니.
묻지도 따지지 말고 유도탄. 우리 아이 영양간식 유도탄!
그런 게 어딨어, 이 녀석아.
우리 아이 영양간식인데 몰라?
몰라. 그런 게 어디 있는데.
우리 어머니가 사주신 영양식인.
뿅뿅뿅뿅뿅. 아우, 진짜.
어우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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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<laughs> 경찰이다, 손들어, 이 녀석아.
아, 저 꼼수 써요, 꼼수.
꼼수 등장. 니도 아까 전에 썼잖아, 니도. 그 직원으로 그래가지고. 오. 오! 살아, 살아, 빨리 살아. 아, 아, 나, 나, 아.
고르세요, 이제.
제 차례인가요, 이제?
네.
몇 판 만에 이거 좀 몇 선택하는 건지. <laughs> 몇 판 만에 몇 선택하는 건지 모르겠지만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, 이상한 애가 걸려.
어디 한번 그 맵을 한번 다시 꺼내볼까요?
아!
어디, 됐다. 루이지 맨션. <laughs> 깔끔하게 이번에는 좀 나을 만한 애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예요, 이건?
프라이드 치킨이요.
오케이, 니들리. 아, 니들리가 랜덤에서 나오겠냐고, 루이지 마냥 엄청 안 나오겠지, 니들리인데. 어? 루카리오. 아, 그 브금. 아, 얘 차분이 너무 약한데? 아니, 또 뭐야, 이 녀석아.
근데 이놈이 어떻게 여기 나왔어? 아, 이거. 아, 왜 짝짝이지?
얘, 참고로 얘 젤다입니다, 저
진짜 제발.
젤다야, 쟤.
뭐?
하나같이 스킬이 전부 다 구라이, 별로인 게 저거 바로 젤다.
어쩐지, 1부에서도 이놈 때문에 막. 아, 잠깐만.
탈락, 탈락, 탈락.
뭐야? 아, 저 정도는 다 할 줄 알았죠.
아, 루카리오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.
너 왜 이렇게 파이를 싫어하는 거야?
간지는 약간 좀 별로거든, 간지가. 너야. <laughs> 응, 너야. 기차 재밌어, 기차.
뛰면 되지.
아.